네 방이 아닌 거실까지 렌트를 놓는다라는 광고가 등장했습니다. 대학가 주변에서 이런 광고들이 많다고 합니다. 렌트비가 올라도 너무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이소주 이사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고를 무료로 올릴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리빙룸을 월 700달러에 렌트해준다는 광고가 보입니다. 화장실과 부엌은 같이 사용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투베드 아파트를 렌트해 사는 입주자들이 렌트비 부담으로 리빙룸을 렌트해 주려는 것입니다. Rent is very high. 리빙룸을 렌트해 준다는 광고는 일본과 중국 커뮤니티에서도 쉽게 볼수 있습니다. Japanese, like, like, uh, Bibinabi. The house... which spread on living room but still high cost LA one guy is living in the living room which makes the living room smaller for, because it's a shared space and because he's living in the living room so like the share space is smaller but then the rent price will get lower LA 지역에서 리빙룸을 렌트하려면 월 700달러에서 1000달러 정도를 내야 합니다. 렌트비를 절약하기 위해 리빙룸까지 렌트를 주는 트렌드는 지속될 전망입니다. LA에서 SBS 23년입니다.